네, 이어서 모실 분은요, 기적의 사나이 미라클맨 손진영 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진영이 형이요. 근데 축구를 하다가 다리가 다쳤대요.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손진영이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백청강이라고 합니다.
앉아도 돼요?
예. 예, 진영이, 예, 발, 발목이 다쳐가지고요. 아, 예. 병원에 가야 하는데, 이렇게 또, 아, 반응이 없네. 예. 네, 그럼 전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예. 예. 청강이 무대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따가 들어갔다가 또 나옵니다, 청강이.
예. 예, 그리고 여기 지금 진영이 형 팬 분들 어디, 예, 저쪽. 예.
아, 예. 아, 예. 정신이, 진통제를 먹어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아, 뭐 몽롱해서. 아, 안녕하십니까. 예. 아, 예.
네, 이어서 진영이 형이 노래할 때도 많이 환호해 주시고요. 네, 태근이 할 때도 많이 환호해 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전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